분명히 금고 안에 있어야 할 50억 원 상당의 자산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걸 본 고성희의 비명은 그날 밤 화려한 대저택의 모든 유리를 깨트릴 듯 날카로웠는데요. 성희는 떨리는 손으로 빈 금고 바닥을 긁어보았지만 손톱 끝에 걸리는 건 차가운 철제 바닥의 냉기뿐이었습니다. 평생을 가난에서 벗어나기 위해 발버둥치며 자수성가한 첫 남편의 죽음 이후 다시는 밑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쌓아올린 성희의 성벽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린 것이지요. 박진석은 그런 성희의 뒤에서 아주 천천히 그리고 아주 우아하게 위스키잔을 흔들며 나타났습니다. 성희야, 내가 내 눈을 속이고 이 안에 차곡차곡 모아둔 게 내 돈인지 네 돈인지 아직도 구분이 안 가니? 진석의 낮은 목소리는 성희의 심장을 얼려버릴 듯 차가웠습니다. 진석은 이미 성희가 어디서부터 거짓말을 했는지, 그녀가 빼돌린 비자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철두철미하게 조사를 끝낸 상태였는데요. 성희는 무릎을 꿇고 진석의 바짓가랑이를 붙잡으며 빌었습니다. 여보, 진석씨. 내가 잘못했어. 영나를 봐서라도 한 번만 봐줘. 하지만 진석은 상남자 스타일답게 거침이 없었습니다. 그는 성희의 손을 무참히 뿌리치고는 경호원들을 시켜 그녀를 신발도 신기지 못한 채 맨발로 대문 밖으로 내던져버렸습니다. 화려한 사모님에서 순식간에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 미친 여자로 전락한 성희의 모습은 그야말로 파국 그 자체였습니다. 한편 이상철의 아들이자 완벽한 엘리트인 이지혁은 병원에서 3일간의 긴 검사를 마치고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33세라는 젊은 나이 비혼주의자로 살며 일에만 매진해온 지혁에게 다가온 죽음의 그림자는 너무나도 어두웠는데요. 지혁은 자신이 가장 아끼는 친구인 박성재에게만큼은 이 사실을 숨기려 했습니다. 박성재는 진석의 아들이자 본부장으로 지혁과는 둘도 없는 단짝이었으니까요. 지혁은 성재를 따로 불러 성재야, 내가 당분간 어디 좀 다녀올 건데 은호한테는 절대 아무 말도 하지 마라. 만약 내 입에서 내 소문이 나간다면 그땐 정말 우린 끝이야 라며 서슬 퍼런 입단속을 시켰습니다. 지혁을 30세 나이에 짝사랑하고 있는 지은호는 이런 지혁의 변화를 본능적으로 감지했습니다.
고백했다가 차였음에도 불구하고 지혁의 곁을 맴돌며 해맑게 웃던 은호였지만 지혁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낯선 냉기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선배, 나한테 화난 거 있어요? 왜 사람을 유령 취급해요? 은호의 눈물 섞인 물음에도 지혁은 지은호, 너 이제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내가 귀찮아졌어라며 자신의 진심과는 정반대되는 비수를 꽂았습니다. 지혁은 은호가 자신 때문에 평생을 눈물로 보내게 될까봐 차라리 미움받는 선배로 남기를 선택한 것이지요. 이 와중에 상철의 집안에도 거대한 해일이 덮쳤습니다. 33년을 한 회사에서 정직하게 일하다 정년퇴직한 이상철은 평생을 뒷바라지해온 자식들과 노모 조옥래를 위해 남겨둔 퇴직금이 성희의 감언이설에 속아 투자했던 곳에서 증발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상철은 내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 우리 지혁이, 지환이, 수빈이. 내가 우리 애들한테 해준 게 없는데. 라며 가슴을 쥐어뜯으며 몸부림쳤습니다. 아내 김다정은 초등학교 교사 출신답게 이성적으로 대처하려 했지만 남편의 절망적인 모습에 결국 무너져 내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집안의 위기를 가장 먼저 눈치챈 건 상철의 막내딸이자 패션 크리에이터인 이수빈이었습니다. 수빈은 계산에 밝고 성격도 똑 부러지는 스타일인데요. 그녀는 지혁의 집에서 성재가 울면서 뛰어나오는 것을 보고는 오빠에게 심상치 않은 일이 생겼음을 직감했습니다. 수빈은 성재를 붙잡고 성재씨, 우리 오빠랑 무슨 일 있었지? 사실대로 말 안 하면 우리 헤어져. 라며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사실 수빈과 성재는 은밀한 러브라인을 형성하고 있었는데요. 성재는 아버지 진석이 상철의 집안을 압박하고 있다는 사실과 지혁의 건강 이상설 사이에서 갈등하며 수빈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궁지에 몰린 성희는 이대로 물러설 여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밑바닥으로 보낸 진석의 진짜 의도가 단순히 돈 때문이 아니라 과거 자신의 첫 남편과 관련된 비밀을 진석이 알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걸 눈치챘습니다. 성희는 최후의 반격을 위해 변호사를 찾아가 뜻밖의 카드를 꺼내들었는데요. 그것은 진석이 지금의 기업을 물려받는 과정에서 저지른 치명적인 비리 장부였습니다. 성희는 진석아, 내가 날 맨발로 쫓아냈지? 이제 넌 수의를 입고 맨발로 감옥에 가게 될 거야 라며 섬뜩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의 가장 큰 피해자는 젊은 청춘들이었습니다. 지환은 성희의 딸 박영나를 경호하며 그녀의 순수함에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었는데 자신의 형 지혁이 성희와 진석의 싸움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영나는 엄마 성희가 어떤 악행을 저질렀는지 모른 채 그저 자신을 지켜주는 지환에게 의지하고 있었는데요. 지환은 영나의 우아하고 조신한 모습 뒤에 숨겨진 성희의 그림자를 보며 괴로워했습니다. 영나 씨, 당신 어머니가 우리 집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아요? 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지환은 영나의 맑은 눈망울을 보며 끝내 침묵했습니다. 한편 은호의 남동생 지강호는 집안 형편은 생각지 않고 불만만 늘어놓으며 누나 은호와 사사건건 부딪혔습니다. 누나는 인테리어 디자이너라면서 집안 꼴이 이게 뭐야? 지혁이 형한테 차였으면 정신 좀 차려. 강호의 철없는 말에 엄마 정순이는 아들의 등을 내리치며 눈물을 훔쳤습니다. 순이는 남편을 여의고 식당을 운영하며 은호 하나만을 믿고 살아왔는데 은호가 사랑 때문에 가슴앓이를 하는 걸 보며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지요. 이야기는 이제 46회로 접어들며 더욱 치열한 심리전으로 치닫습니다. 지혁은 자신의 병을 숨긴 채 은호에게 마지막 이별 여행을 제안했습니다. 은호는 지혁이 마음을 돌린 줄 알고 설레는 마음으로 짐을 쌌지만 여행지에서 지혁이 남긴 건 나 찾지 말라는 짧은 메모 한 장뿐이었습니다. 지혁은 혼자 죽음을 맞이할 장소를 찾아 떠났고 은호는 빗속을 헤매며 지혁의 이름을 부르짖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성재는 친구 지혁에 대한 우정과 은호에 대한 연민, 그리고 수빈에 대한 사랑 사이에서 갈등하며 폭주하는 아버지 진석을 막기 위해 스스로 기업의 비밀을 검찰에 제보하기로 결심합니다. 아버지, 성희 아주머니를 무너뜨리려고 우리 모두의 인생을 망치지 마세요. 성재의 일갈에 진석은 자신의 아들마저 등을 돌렸다는 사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진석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상철의 집안을 더 거세게 몰아붙이며 지역의 병원 기록까지 손에 넣어 협박 카드로 사용하려 했습니다. 상철은 아들의 병명을 알게 된 후 정직하게 살아온 자신의 삶이 부정당하는 듯한 고통의 시야가 흐릿해지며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수빈은 쓰러진 아버지를 보며 성재에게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성재 씨, 우리 사랑은 여기까지야.
당신 아버지가 우리 아빠랑 오빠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내가 어떻게 당신이랑 행복할 수 있겠어? 수빈의 단호한 태도에 성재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금수저 본부장으로 부족함 없이 자란 성재에게 수빈은 유일한 안식처였는데 가문의 전쟁이 그 안식처마저 빼앗아간 것입니다. 이 모든 비극의 중심에 선 성희는 변호사와 함께 진석의 회사 지분을 압류하기 위한 법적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간과한 것이 있었는데요. 바로 자신의 딸 영나가 지환을 통해 모든 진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영나는 엄마 성희를 찾아가 엄마 제발 그만해. 엄마가 이러면 난 더 이상 그림을 그릴 수 없어라며 오열했습니다. 성희는 자신이 그토록 애지중지 키운 딸의 눈물을 보고 잠시 흔들렸지만 이미 멈추기엔 너무 멀리 와버렸습니다. 지혁은 결국 한적한 요양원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다 수빈의 연락을 받고 달려온 은호와 재회하게 됩니다. 선배, 죽어도 내 옆에서 죽어요. 혼자 가게 안 둬. 은호의 처절한 외침에 지혁의 얼음 같던 마음도 녹아내렸습니다. 두 사람은 눈물로 서로의 진심을 확인했지만 지혁의 시간은 야속하게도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이야기의 끝은 아직 보이지 않습니다. 성희가 던진 카드는 진석의 숨통을 조이고 있고 성재는 가문을 배신하고 사랑을 선택할지 아니면 아버지를 지킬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상철은 의식을 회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지혁과 은호의 슬픈 사랑은 기적을 만날 수 있을지. 시청자들은 매순간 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이들의 운명을 지켜보게 됩니다. 가장 정직하게 살아온 이상철 가족에게 닥친 이 가혹한 시련이 과연 성희와 진석이라는 탐욕의 괴물들을 무너뜨리고 다시 화려한 날들을 되찾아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모두가 파멸의 길로 접어들게 될까요? 46회의 마지막 장면, 지혁의 심박동기 소리가 점점 느려지며 은호의 비명소리가 병원을 가득 채우는 순간 시청자들은 다음 주를 기약할 수밖에 없는 궁금증의 정점에 서게 될 것입니다.